안녕하세요, 이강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건설 재료의 분류와 요구 성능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종의 못박기 총을 사용하여 콘크리트나 강재 등에 박는 특수못을 의미하는 것은 일. 드라이브 핀, 이. 인서트, 삼. Expansion bolt, 사. Dewel.
콘크리트나 강재 등에 박는 특수못을 의미하는 것은 일 번 드라이브핀은 못박기총을 사용하여 콘크리트나 강재 등에 박는 특수못이죠.
다음 중 아스팔트의 물리적 성질에 있어 아스팔트의 견고성 정도를 평가한 것은 일. 신도, 이. 침입도, 삼. 내후성, 사. 인화점.
이 문제는 이천구 년도에 출제된 문제로 어미 문제이며 빈번하게 출제되는 유형이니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스팔트의 견고성 정도를 평가하는 것은 이 번 침입도는 관입 깊이 영 점 일 밀리미터를 침입도 일이라고 하죠. 그렇죠?
아스팔트 침입도 시험에 있어서 아스팔트의 온도는 몇 도씨를 기준으로 하는가?
침입도 실험에 있어서 아스팔트의 온도는 몇 도씨를 기준으로 하는가? 이 번 이십오 도씨 백 그램 오 초가 표준이죠. 그렇죠?
다음 중 역청재료의 침입도 값과 비례하는 것은 일. 역청재의 중량, 이. 역청재의 온도, 삼. 대기압, 사. 역청재의 비중.
침입도 값과 비례하는 것은 이 번 침입도는 역청 재료의 온도와 비례하죠.
역청재료의 침입도 시험에서 질량 백 그램의 표준침이 오 초 동안에 십 밀리미터 관입했다면 이 재료의 침입도는 얼마인가?
재료의 침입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침입도를 구하는 공식은 영 점 일 분의 오 초 동안의 관입 깊이죠. 여기에서 침입도 일의 의미는 질량 백 그램, 오 초 동안의 관입 깊이가 영 점 일 밀리미터일 때를 의미하죠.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영 점 일 분의 오 초 동안 십 밀리미터 관입했으므로 십, 계산하면 백, 정답은 삼 번 백이죠. 아스팔트 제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아스팔트 프라이머. 블로운 아스팔트를 용제에 녹인 것으로 아스팔트 방수, 아스팔트 타일의 바탕 처리제로 사용된다. 이. 아스팔트 유제. 블로운 아스팔트를 용제에 녹여 석면, 광물질 분말, 안정제를 가하여 혼합한 것으로 점도가 높다. 삼. 아스팔트 블록.
아스팔트 모르타르를 벽돌형으로 만든 것으로 화학 공장의 내약품 바닥 마감재로 이용된다. 사. 아스팔트 펠트, 유기천연 섬유 또는 석면 섬유를 결합한 원지에 연질의 스트레이트 아스팔트를 침투시킨 것이다.
이 문제는 이천십구 년도에 출제된 문제로 어미 문제이며 빈번하게 출제되는 유형이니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스팔트 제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이 번 아스팔트 유제는 스트레이트 아스팔트를 가열하여 액상으로 만들고 유화제를 혼합한 것으로 갈색의 유제이죠. 그렇죠?
아스팔트계 방수 재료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아스팔트 프라이머는 blown 아스팔트를 용제에 녹인 것으로 액상을 하고 있다. 이. 아스팔트 펠트는 유기천연 섬유 또는 석면 섬유를 결합한 원지에 연질의 blown 아스팔트를 침투시킨 것이다. 삼. 아스팔트 루핑은 아스팔트 펠트의 양면에 blown 아스팔트를 가열, 용융시켜 피복한 것이다. 사. 아스팔트 컴파운드는 blown 아스팔트의 성능을 개량하기 위해 동식물성 유지와 광물질 분말을 혼입한 것이다.
아스팔트계 방수 재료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 번 아스팔트 펠트는 유기 천연섬유 또는 석면섬유를 결합하여 원지에 연질의 스트레이트 아스팔트를 침투시킨 거죠. 그렇죠?
blown 아스팔트의 내열성, 내한성 등을 개량하기 위해 동물섬유나 식물섬유를 혼합하여 유동성을 증대시킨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일. 아스팔트 펠트, 이. 아스팔트 루핑, 삼. 아스팔트 프라이머, 사. 아스팔트 컴파운드.
이 문제는 이천십 년, 십삼 년, 이십일 년도에 출제된 문제로 빈번하게 출제되는 문제이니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유동성을 증대시킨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 사 번 아스팔트 컴파운드는 blown 아스팔트 내열성, 내한성 등을 개량하기 위해 동식물성 유지와 광물성 분말을 혼합한 것이죠. 그렇죠?
아스팔트 방수 시공을 할 때 바탕재와의 밀착용으로 사용하는 것은 일. 아스팔트 컴파운드, 이. 아스팔트 모르타르, 삼. 아스팔트 프라이머, 사. 아스팔트 루핑.
이 문제는 이천십오 년, 십팔 년, 이십일 년도에 출제된 문제로 빈번하게 출제되는 문제이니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바닥재와의 밀착용으로 사용하는 것은 삼 번 아스팔트 프라이머는 아스팔트의 방수제나 바탕 처리제로 사용되죠. 그렇죠?
목면, 마사, 양모, 폐지 등을 혼합하여 만든 원지에 스트레이트 아스팔트를 침투시킨 두루마리 제품으로 흡수성이 크기 때문에 단독으로 사용하는 경우 방수 효과가 적어 주로 아스팔트 방수의 중간층 재료로 이용되는 것은 일. 아스팔트 펠트, 이. 아스팔트 루핑, 삼. 아스팔트 싱글, 사. 아스팔트 블록.
아스팔트 방수의 중간층 재료로 이용되는 것은 일 번 아스팔트 펠트는 목면, 마사, 양모, 폐지 등을 혼합하여 만든 원지에 연질의 스트레이트 아스팔트를 침투시킨 것이죠. 그렇죠?
아스팔트 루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펠트의 양면에 스트레이트 아스팔트를 가열, 용융시켜 피복한 것이다. 이. blown 아스팔트를 용제에 녹인 것으로 액상을 하고 있다. 삼. 석유, 석탄공업에서 경유, 중유 및 중유분을 뽑은 나머지로 대부분은 광택이 없는 고체로 연성이 전혀 없다. 사. 평지붕의 방수층, 슬레이트 평판, 금속판 등의 지붕 깔기 바탕 등에 이용된다.
아스팔트 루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아스팔트 루핑은 blown 아스팔트를 가열, 용융시켜 피복한 제품으로 평지붕의 방수층, 슬레이트 평판, 금속판 등의 지붕 깔기 바탕 등에 이용되죠. 그렇죠?
아스팔트를 천연 아스팔트와 석유 아스팔트로 구분할 때 천연 아스팔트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일. 로크 아스팔트, 이. 레이크 아스팔트, 삼. 아스팔타이트, 사. 스트레이트 아스팔트.
천연 아스팔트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사 번 스트레이트 아스팔트는 석유 아스팔트의 종류죠.
스트레이트 아스팔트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연화점이 비교적 낮고 온도에 의한 변화가 크다. 이. 주로 지하실 방수공사에 사용되며 아스팔트 루핑이 제작에 사용된다. 삼. 신장성, 점착성, 방수성이 풍부하다. 사. 아스팔트에 동식물 유지나 광물성 분말 등을 혼합하여 만든 것이다.
이 문제는 이천십이 년도에 출제된 문제로 어미 문제이며 빈번하게 출제되는 유형이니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스트레이트 아스팔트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는 것은 사 번 아스팔트에 동식물 유지나 광물성 분말 등을 혼합하여 만든 것은 아스팔트 컴파운드죠. 그렇죠? 맞지요?
아스팔트의 물리적 성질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감온성은 blown 아스팔트가 스트레이트 아스팔트보다 크다. 이. 연화점은 blown 아스팔트가 스트레이트 아스팔트보다 낮다. 삼. 신장성은 스트레이트 아스팔트가 blown 아스팔트보다 크다. 사. 점착성은 blown 아스팔트가 스트레이트 아스팔트보다 크다.
아스팔트의 물리적 성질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감온성은 blown 아스팔트가 스트레이트 아스팔트보다 작죠?
이 번 인화점은 blown 아스팔트가 스트레이트 아스팔트보다 높지요? 정답은 삼 번 신장성은 스트레이트 아스팔트가 blown 아스팔트보다 크지요? 사 번 점착성은 blown 아스팔트가 스트레이트 아스팔트보다
지붕 공사에 사용되는 아스팔트 싱글 제품 중 단위 중량이 십 점 삼 킬로그램 퍼 제곱미터 이상 십이 점 오 킬로그램 퍼 제곱미터 미만인 것은 일. 경량 아스팔트 싱글, 이. 일반 아스팔트 싱글, 삼. 중량 아스팔트 싱글, 사. 초중량 아스팔트 싱글.
단위 중량이 십 점 삼 킬로그램 퍼 제곱미터 이상 십이 점 오 킬로그램 퍼 제곱미터 미만인 것은 이 번 일반 아스팔트 싱글은 십 점 삼에서 십이 점 오죠. 중량 아스팔트는 십이 점 오에서 십사 점 이죠. 초중량 아스팔트 싱글은 십사 점 이 이상이죠.
아스팔트 접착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아스팔트 접착제는 아스팔트를 주체로 하여 이에 용제를 가하고 광물질 분말을 첨가한 풀 모양의 접착제이다. 이. 아스팔트 타일, 시트, 루핑 등의 접착용으로 사용한다. 삼. 화학약품에 대한 내성이 크다. 사. 접착성은 양호하지만 습기를 방지하지 못한다.
아스팔트 접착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사 번 점착성, 방수성, 탄력성, 신축성이 우수하죠. 그렇죠?
방수공사에서 쓰이는 아스팔트의 양부를 판별하는 주요 성질과 거리가 먼 것은 일. 마모도, 이. 침입도, 삼. 신도, 사. 연화점.
아스팔트의 양부를 판별하는 주요 성질과 거리가 먼 것은 일 번 마모도는 아스팔트의 양부를 판별하는 주요 성질은 아니죠. 그렇죠?
다음 중 원유에서 인위적으로 만든 아스팔트에 해당하는 것은 일. 블로운 아스팔트, 이. 로크 아스팔트, 삼. 레이크 아스팔트, 사. 아스팔타이트.
원유에서 인위적으로 만든 아스팔트에 해당하는 것은 일 번 blown 아스팔트는 석유계 아스팔트에 고온의 공기를 불어넣어 인위적으로 만든 아스팔트죠.
블로운 아스팔트를 휘발성 용제에 녹이고 광물 분말 등을 가하여 만든 것으로 방수, 접합부 충전 등에 쓰이는 아스팔트 제품은 일. 아스팔트 코팅, 이. 아스팔트 그라우트, 삼. 아스팔트 시멘트, 사. 아스팔트 콘크리트.
방수, 접합부, 충전 등에 쓰이는 아스팔트 제품은 일 번 아스팔트 코팅은 브라운 아스팔트를 휘발성 용제에 녹이고 광물성 등을 가하여 만든 제품이죠.
다음 중 콜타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건유에 의하여 얻어진 것은 경유를 가하여 증류하고 수분을 제거하여 정제한다. 이. 인화점은 육십에서 백육십 도씨이며 흑색 또는 흑갈색을 띈다. 삼. 방부제로도 이용되나 크리오소트유에 비하여 효과가 떨어진다. 사. 일광에 의한 산화나 중합은 아스팔트보다 약하고 휘발분의 증발로 인해 연성이 크게 된다.
콜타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사 번 일광에 의한 산화나 중합은 아스팔트보다 강하고 휘발분의 증발로 인해 연성이 작게 되죠. 그렇죠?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재료 및 재료 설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